안녕하세요. 다이나믹 학원 송쌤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쌤티비라고 하나를 더 만들었습니다. 제 마음이에요. <laughs> 기존, 기존에 했던 게 대부분 학생들 대상, 학부모님들 대상 영상이었는데, 이제 어제 제가 이쁘게 줌이라고 해서 줌에서 비디오나 화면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그 영상에 대표님들 너무 좋아해 주셔서 음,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그러면 어, 제가 알고 있는 간단한 팁 중에 또 드릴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어, 카카오페이에서 어, 지출, 지출 증빙할 수 있는 방법을 어, 공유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그런 사소한, 사소한 어, 팁들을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음, 미천이 떨어지지 않는 한 지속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. 머리를 많이 써야겠네요. 자, 우리 요즘에 그 카카오페이 많이 쓰시잖아요. 그쵸? 카카오페이 이렇게 연동을 해 놓을 때 어, 사업자 지출용으로 사용하시는 카드, 그게 연동이 되어 있으면 제일 좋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어, 그게 저희 남편의 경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카드로 이렇게 내거든요. 자기 카드가 아니라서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를 현금으로 결제를 하고 이걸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선물을 사주거나 하는 그런 것들의 경우에 우리의 지출인 거잖아요. 그래서 그 경우는 어, 지출 증빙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놓았습니다. 아셨던 분들은 비교해 주시고 모르셨던 분들은 메모해 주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첫째, 일단 카카오페이에서 어, 페이 쪽을 열어주셔야 되겠죠. 카카오페이에서 페이를 딱 열어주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죠. 톡학생증 저거 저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제 <laughs> 모교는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. 음, 아쉬웠습니다. 자, 여기를 여서서, 어, 여셔서 어디로 들어가시냐면 저기 보이시죠? 톱니바퀴, 어제도 나왔던 톱니바퀴 여기 설정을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설정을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. 윗부분에 안 나와 있어요. 밑으로 쭉 내려주세요. 쭉 내려주시면 결제관리라고 되어 있어요. 결제수단. 결제수단은 거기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거기서 어, 여기서 또 들어가셔서 우리 대표님들, 원장님들께 맞는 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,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세 번째, 현금 영수증 발급 정보. 얘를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지출증빙 사업자 번호로 해서 해놨어요. 그래서 뭐 변경하거나 삭제하거나 재등록하거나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들어가셔서 어, 원장님 휴대폰 번호나 아니면 지출 증빙할 수 있는 사업자 번호를 등록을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굉장히 간단하시죠? 카카오페이 여십니다. 설정 들어가십니다. 밑으로 쭉 내리십니다. 오, 두 개 한꺼번에 나왔네요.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급 정보 보십니다. 그 위에 결제수단 바꾸실 거면 결제수단도 바꿔주십시오. 다음 설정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내 지출 증빙이 된다. 어떠셨어요? 오늘도 괜찮으셨죠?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우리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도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서 음, 까비 <laughs> 라는 생각 안 하시게 되겠죠. 저도 요즘에 아이들한테 엄청 보내고 있습니다. 칭찬은 마음을 공감해주고 편이 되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물질이 쌓이면 몇 되는 거, 더, <laughs> 더 몇 배 되는 거 아시죠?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